이번에 전반적인 검찰 인사는 친윤 검사들의 어쨌든 장악, 검찰 장악을 나타낸다.
음. 어.
그 대표적인 사례가 서울중앙지검장의 정진우 검사는 그 한명숙 총리 감찰을 했던 임은정 검사에 대한 보복 수사를 하고 그리고 검사장으로 승진한 윤석열 정권에서, 그리고 한동훈 채널A 사건을 무혐의했던 대표적인 친윤 검사입니다.
대표적으로 아, 정진우 검사. 아, 아, 최근, 음,
임은정 검사에 대한 보복 수사를 하고 그 공으로 검사장으로 윤석열 정권에서 승진한 친윤, 대표적인 친윤 검사입니다.
음,
한동훈 검사장의 채널A 사건을 무혐의한, 한동훈을 무혐의해준 친윤 검사이고요.
구현이 검찰국장입니다.
검찰국장은 전국의 수사 상황의 정보 보고를 매일 받는, 그리고 검찰의 예산, 인사를 모두 관장하는 아주 검찰의 핵심 보직이죠. 중앙지검장, 검찰국장, 대검차장은 검찰 빅3입니다. 저 성상헌 검사장, 그 신임 검찰국장은 송경호 친윤, 송경호 사단의 1차장 검사를 하면서 윤석열 감찰에 대한 추미애 장관을 겨냥한 것으로 보이는 보복 수사를 하고 검사장으로 영전한 대표적인 친윤 검사입니다.
음, 아,
그래서 성상헌이 검찰국장이 된 것은 이후에 검찰 인사가 친윤, 검찰주의자들이 검찰을 장악할 것이라는 포고를 보여주는 거죠.
성상헌 검찰국장은 정말 안 됩니다. 이 검사가 과거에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말이죠. 내사보고서 유출 사건으로 둔갑시켜서 수사를 한 검사이고 또 윤석열을 지키기 위해서 말이죠. 서울중앙지검에서 감찰 자료 준 것을 가지고 그것이 잘못됐다 해가지고 수사를 한 친구예요.
아,
이런 검사를 법무부의 검찰국장 임명해서 검찰 인사와 예산을 관장시킨다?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기사를 토대로 제가 의견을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아, 그러니까
노만석 대검차장은 친윤 특수통 검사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권에서 검사장 승진하고 최근에 그 심우정 검찰총장을 마약부장으로 보위하면서 심우정이 그 윤석열 그 내란수괴 구속 취소 즉시항고 포기 당시에 그 대검 부장회의의 그 멤버입니다.
어, 네네.
그러니까 내란수괴 풀어준 사람이죠.
아,
저 사람이 대검 차장으로 전국의 검찰청의 수사 지휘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수사 농단이 이루어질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인물이 지금 대검을 장악했다.
네,
그래서 친윤 특수통이 대검 차장으로 임명된 것은 굉장히 위험한, 우려되는 상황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저 대검 차장 자리는 나중에 검찰총장 후보가 또 될 수 있는 자리예요.
네, 네,
그러면 윤석열 검찰총장이 됐을 때처럼 윤석열 시즌2가 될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다.
음.